이 들여다볼 때 이어만 준다고 한다면은 이거 상당히 좋아요.
네.
이쪽 가서 이 수가 굉장히 이득이거든요. 나중에는 이걸 쳐다보면 잊질 않습니다. 근데 지금 이쪽을 뒀을 경우에가 좀 어렵네요. 이쪽을 잡는다면은 단수 한 방에 아프거든요. 놓고 나서 다음에 이쪽을 두게 되면은 이걸 끊는 것은 이걸 잇는 것도 있겠지만 나와오고 나서 올 때 단수가 된 게 선수기 때문에 네, 이런 식으로 되면은 연결이 방해가 되고 이 전체가 오히려 곤마가 됩니다. 지금 들여다본 수가 어쩌면은 백악의 역습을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.
자, 한 발 앞서 먼저 백에게 응수를 물었는데요.
네.
자, 과연 이 수가 기민한 수가 될지 혹은 백에게 역습을 허용할지.
네.